예, 지금부터 설명할 부분은 다른 부분이 아니라 대표과과 3보도에서 이제 빈출 중에 마지막 파트예요. 세 번째 파트고요. 뭐 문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단 분산, 그러니까 자료가 이제 바뀌는 거에 대한 분산과 표준 편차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제 생각에는 얘네들은 아마 조금 선생님들이 신경 써서 문제 낸다고 하면은 출제 확률이 비교적 좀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좀 잘 봐두시고요. 첫 번째 문제 볼게요. 5명의 평균 점수가 80인데요. 분산이 10이 나왔어요. 그런데 5명 중에 80점인 학생을 제외한 나머지 4명의 분산을 구하라고 했죠. 핵심은 얘네예요, 얘네. 평균이 80점인데 하필 80점 맞은 학생을 뺐을 때 분산을 구해달라. 별건 아닙니다. 일단 80점짜리를 제외한 바로 4명을 A, B, C, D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난 80점인 학생이 하나가 있었겠죠? 자, 얘네들을 갖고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하게 되겠죠. 어떻게 계산을 하게 될 거냐? 분산 한번 가봅시다. A-80의 제곱이 돼. 선생님 이거 설마 다 계산하실 건가요? 글쎄, 이거 보면은 아시겠죠? 자, 뭐 80에서 평균 80 빼봐 0 나오니까 편차 안 나옵니다. 얘를 쫙 나눈 게 왜? 80 빼 80 하면 이거 뭐, 아, 그래요. 쓸게요. 0의 제곱. 뭐 이거 어렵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5로 나눈 게 얼마가 됐더라? 10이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자, 원래 이렇게 10 나왔어. 10이 나왔는데 이젠 8점짜리 한 명을 빼고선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 어쨌든 5로 나눠서 값이 10이 나왔다라는 거는 얘네들의 총합 자체가 바로 얼마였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얘네들의 총합이 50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할 거 아닙니까? 이거 알고 계시면 문제 금방이죠. 그러면 뭐 문제 끝났지 뭐. 자, 잘 보세요. 잘 보십시오. 여기 있는 게 지금 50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얘는 0이었으니까 계산을 할 필요가 없었던 녀석들이죠. 실제 50이라는 얘들은 뭐 다 쓸 것도 없었던 거예요. 바로 A-80의 제곱에서 D-80의 제곱, 실제로는 얘네들까지의 합이 그냥 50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문제로 넘어가서요. 80점을 제외한 4명의 이제 뭘 찾아주시면 돼요? 표준편차 찾아주시면 돼요. 분산 구하면 되는 거죠. 아니, 써볼게요. 이거 분산 A-80제곱, B-80제곱, C. 그러니까 계산을 다 하실 필요가 없어요. 이거 조금 뭐 머리 빠르거나 좀 문제 많이 풀어본 친구 같은 경우는 이거 다 쓰지도 않습니다. 합이 50인 거 아니까 얘만 빼고선 계산해야지.
아까 전에 5로 나눴다면 이제 얘 뭘로 나눠요? 4로 나누는데 위식에서 우리가 확인을 한 게 있었죠. 실제로 다 더한 게 50이었죠. 얘는 필요가 없었던 거였잖아요. 그래서 a-80제곱에서 d-80제곱까지 합도 얼마더라? 실제로 얘가 50이었던 거죠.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더라? 2분의 20으로 바로 써줄 수가 있는 거죠. 진짜 별거 아닙니다, 이 문제. 그래서 이렇게 정답 써주시면 되겠죠. 별 내용은 없고요. 그럼 얘는요, 얘랑 똑같기는 해요. 근데 살짝 살짝 좀 진보된 문제예요. 살짝. <laughs> 두 명 빼더라. 한 명 빼는 게 두 명. 약간 좀 어려워진 거 맞아요. 근데 많이 어려워지진 않았죠. 얘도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12명 학생의 평균 체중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평균 체중이 60kg이고 표준 편차 루트 15kg. 근데 65, 55를 뺐다. 그럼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x1에서 평균 얼마? 60 뺀 거의 제곱. 쭉 가겠죠. 일단 65랑 55 둘을 빼면은 10명이니까 여기까지 제곱 다 더하고, 그 다음 65 빼기 60의 제곱과 55 빼기 60의 제곱을 더해서 뭘로 나눈 게, 지금 12로 나눈 게, 그럼 잘 보세요. 표준 편차가 루트 15였다는 거는 분산이 얼마예요? 15였었다라는 얘기로 해석이 가능해지게 돼요. 얘가 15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그냥 펜 놓지 마시고요. 하나하나씩 찾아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12 곱하기 15로 해주니까 편차 제곱의 총합이 당연히 얼마가 나왔겠어요? 곱해주신다면 얘는 당연히 180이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요. 자, 얘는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니까 25가 나올 겁니다. 얘도 5의 제곱이 되니까 25가 나와버리게 되겠죠. 결과적으로 위는 180이 나와야 되는데 얘네들이 25씩 가져가고 있어요. 그럼 얘네들의 총합이 얼마였더라? 180 빼기 50 돼서 얘네들의 총합은 당연히 130이 나왔어야지 되는 거잖아요. 아까랑 비슷하죠? 비슷할 겁니다. 그럼 이제 10명의 표준 편차로 가야지. x1에서 x10까지의 표준 편차는, 자, 그 빠졌을 때 보세요. 65, 55가 빠졌다? 선생님 이거 평균 안 변할까요? 빠진 녀석들의 평균 자체가 60이었기 때문에요. 평균은 변화가 없을 겁니다. 해서 바로 계산 다시 들어가면 x1-60의 제곱에서 x10-60의 제곱까지 다시 더하실 거 아닙니까? 이거를 10으로 나눴어요. 이게 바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10명에 대한 표준 편차죠. 근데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다 더한 거 아까 얼마라고 했어요? 방금 전에 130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130이죠. 결과적으로 분산이 얼마? 13이 나오니까 표준 편차는 당연히 루트 13. 그리고 표준 편차는 단위 붙여주셔야 됩니다. 까먹지 마시고요.
이게 바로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되겠죠. 별 내용은 없는 거예요. 그 다음, 자, 6명의 윗몸 일으키기 횟수. 야, 참 싫은 문제 나왔어. 정말 싫잖아요. 얘 이런 거 두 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6명이래요. 그 6명을 한번 써볼게요. 맨 처음 6명을 측정한 결과 평균이 50이고 분산이 10이었대요. 그럼 어떻게 계산했느냐? 근데 문제 끝까지 읽어보셔야 되거든요. 자, 10이었는데 원래 51개 47개인 두 학생의 횟수가요, 48개 50개로 잘못 기록이 됐대요. 그럼 원래는 이건데, 원래는, 아, 죄송합니다. 원래는 이건데, 요걸로 잘못 기록된 녀석의 평균이 50이고 분산이 10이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뭐냐? 이 두 명을 제외한 나머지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원래 계산대로 해야지. 요 두 개의 자료를 비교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 이제 맞춰서 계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리가 협소하지만은 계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서 50 뺀 거 제곱이 붙겠죠? 그 다음 여기서 평균 50 뺀 거에 제곱이 붙겠죠? 다시 50 뺀 거에 제곱이 붙겠죠? 다시 50 뺀 거에 제곱. 그 다음 얘에서 50 뺀 거 제곱 뭐 써봐야 뭐 계산 금방 되죠? 얘는 50 뺀, 얘 50 빼나 마나죠? 그래서 써놓긴 하겠습니다. 이거를 전체 자료인 6으로 나눈 값이 얼마가 나왔더라? 10이 나왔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만 한번 볼게요. 얘는 계산할 게 없었던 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온 값이 얼마였었어요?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가 나왔겠죠. 그럼 여기서 잠깐만 더. 얘가 10이었다는 거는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얼마? 즉 편차 제곱의 총합이 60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합이 얼마가 나왔어야 되더라? 56이 나왔어야죠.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었죠. 또 똑같이 계산해볼게요. 그럼 이제 원래 그거 한번 구해보자. 원래대로였으면 이렇게 계산하지 않았었겠니? 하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뭐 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뭐 어려워요? 뭐 팔은 제가 아프잖아요. 죄송합니다. 원래 수업이랑 관계없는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찾으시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얼마였어요? 이거 56이었죠? 그 다음 51에서 50 뺀 거 제곱 1의 제곱이니까 여기서 얼마 나와야지 돼요? 1 나와야지 되겠지. 그 다음 47에서 50 뺐어요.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의 제곱 얼마? 9. 해서 6분의 얼마예요? 66이 나오게 되겠네요. 해서 요 녀석에 대한 원래 분산이 11이었더라.
그럼 표준편차 어떻게 써주시면 돼요? 표준편차 루트 11회라고 써주시는 게 정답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얘기죠. 어렵죠? 근데 얘네들이 제가 봤을 때 나올 수 있는 유형들 중에 좀 중상급 문제들인 거는 맞아요. 중상급 문제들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준비하시고요. 이 다음에는 피타고라스 정리, 이제 좀 빈출되는 문제들 준비할 수 있도록 할게요.